근데 잠깐 들어봤는데 진짜 어,
음.
찐이시지? 그럼.
찐이시네.
그거 응.
여기 학래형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
예.
어.
최고의 이 가수 나훈아,
예. 어.
어.
코미디의 황제 이주일,
이주일 씨.
예.
국민 오빠 종필, 이 세 분, 이 세 분 전속 엠씨,
응. 어.
전속 엠씨.
어.
무슨 이제 이거 뭐 더 이상 긴 설명이 필요 없지.
뭐?
그러니까
뭘 그런 걸 얘기해? 그 정도 옛날에 아는 놈이 어디 있다고. 아이, 감을.
그러다 보니까 쥐뿔도 없는 형이 간땡이만 퍼가지고 간땡이만 퍼가지고 자기도 그 레벨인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
어.
뒷얘기가 달라 지금.
야.
결국은 그분들은 여유가 됐잖아. 한 번 공연하는데 막 몇천만 원씩 받는데 형은 십이만 원인가 이렇게 받았는데 십이만 원인가 이렇게 받았는데 그런 사람이 골프비 오십만 원, 백만 원 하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가정 다 파탄 나고 막 그 당시 굉장히 어려웠었잖아요.
하지만 마. 그건 막 남, 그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 거지. 그걸 왜 그 얘기를 해?
아, 그때 나 진짜 배고파 갑자기.
아니, 아니 말씀을 이렇게 아다다다다다 하시니까 배가 고프실 수밖에 없어요.
내 배가 고파 진짜로.
네, 오늘 오늘.